친구 먹죠. 리자드맨하고. 신기하네. 뭐 가끔 사이가 안 좋을 때는 있긴 한데 걔네들. 아, 야, 그건 진짜 처음 들어보네. 하이엘프 아니 저거 뭐냐, 리자드맨이 그렇게 평 잡는 건 좀 흔하지 않았는데 그것도 다크엘프를 밀어버린 건 또 신기하네요. <laughs> 굉장히 신기한 판도네. 동작 그만. 스카너 찍고 이거 한 개 더 소환하죠. 혹시 저는 거의 다크엘프 아니면 하이엘프 둘 중 하나가 뭐 울산하고 저거 뭐시기 그 나가론드 통일해가지고 또 둘 중 하나가 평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가끔은 또 스케이븐이 미쳐가지고 또 페슬리언트가 뭐 평 잡는 경우도 다반 좀 있었고, 다반산 아니고 1지역을 그린스킨, 2지역을 리자드맨이, 야 <laughs> 그린스킨이 그렇게까지 많이 큰 것도 좀 드문데 신기한 판도네. 그건 거의 어쩌다 한번 나오는 그런 판도네요. 신기하네. <laughs> 그렇죠. 드워프가 너무 평 찍기 너무 쉬웠어요 그땐. 둥킹은 잘 모르겠는데 둥킹은 거의 다크엘프나 하이엘프만큼의 평까지는 안 되더라고요. 뭐 가끔씩 평되는 경우는 조금 있긴 한데 아주 많이 못 크더라고요. 아주 많이는. 엄마야 도망가자. 저도 거의 좀 그런 퉁킹이 그냥 사막 지키는 경우가 많았어요. 사막에서 거의 못 벗어나는 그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아이고 다 녹는다. 안돼 엄마야. 이쪽으로 쭉 가고 혹시 얘가 그나마 잘 버티네요. 바락바락까지요? 아니 바락바락까지 치고 올라오면 거의 찍찍이도 다 먹고 리자드맨도 거의 다 먹었던 소리가 된대. 별의별 신기한 판도가 다 있네요. <laughs> 이게 또 토탈워가 그나마 좀 이런 판도 자체가 많이 달라지는 경우도 많아가지고 이런 게 좀 토탈워하는 맛인 것 같아요. 좀 가끔씩, 아니 좀 가끔씩은 맨날 보던 판도에서 좀 바뀌는 경우도 많아가지고 레토니아 그런 거 보면 좀 많이 신기하더라고요. 어? 저는 왜, 아니 저는 지금 저기까지 컸어? 어우야, 이런 경우도 많아가지고 이 팩션이 무조건 패왕 잡는다고 꼭 모든 경우에서 패왕을 잡는 건 또 아니더라고요. 드워프 빼고. 드워프는 거의 무조건, 아니 거의 그 너프 전에 무조건 거의 패왕 잡아가지고 너프 전에 드워프는 진짜 어휴, 푸른 카오스요, 푸른 카오스. 그냥 무조건 패왕, 무조건 패왕. Paladin of Bretonnia. 진짜 너무 지긋지긋해요. 햄탑 1부 때도 그렇고 2부 때는 그나마는 너프는 됐는데 아직도 좀 가끔 그린 스크린 밀려나고 또 드워프가 패왕 잡는 경우도 좀 많아가지고 너무 지긋지긋해요 진짜. 오케이. 아, 선심을 오질나게 많이 받네요. 하이리 지긋지긋. <laughs> 하이엘프는 그래도 그나마 다크엘프하고 좀 경쟁해가지고 뭐 그나마는 좀 덜한데. 아, 또 있다. 그 우드엘프. 우드엘프도 맨날 맨날 줘. 또 패왕 잡아요 맨날. 우드엘프는 뭐 100턴 200턴 되면 무조건 거의 패왕 잡는다고 보면 되고. 좀 너무 지긋지긋해요 이건. 좀 일부 팩션들은 약간 더 수정할 그런 필요가 있지 않나 싶어요. 헤헤이, 조금 쓰레기인데. 너무 좀 보던 애들만 많이 보니까. 그렇죠. 좀 트레치 자체가 하이엘프하고 그렇게 많이 가깝지 않다 보니까 별 영향을 못 주죠. 좋아. 돈이 좋아. 예. 좋아, 좋아, 좋아. 멸망을 시켰다. 이렇게 이쪽으로 쭉 돌아오고 이걸로 하고 이걸로 하고.
이쪽은 이걸 지어두죠. 군사 건물은 일단 당장 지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이걸로 하고 또 여기다가 지을 게 마땅치 않네. 이게 이 오염 부족을 좀 커버할 수 있다 보니까 좀 많이 사기적이긴 하죠. 근데 이거라도 없으면 약간 좀 공실 잡기 빡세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밸런스 맞추기 위해서 저렇게 짠 것 같아요. 저거라도 없으면 좀 많이 힘들어가지고 공질 잡는 게. 어디 보자. 체력이 지금 어떻게 되십니까? 어우, 조금 많네.
Captain on deck.
너는 일단은 해체하고 이쪽으로 갑시다.
Time to press, gang.
좋아. 일단 발코니 약간 좀 뿌리인 것 같고, 부패한 리바이어던은 영 별로이고, 얘네를 보병으로서 막으려 했는데 얘네들이 영 잘 버티지 못하고. 어? 잠깐만. 이러면은 네크로펙스 올리는 건물도 나쁘지 않겠네. 이게 일단 사상자 충원 속도도 붙어있으니까. 오케이, 좋아. 돈 좀 긁어 모아보죠. 이거 두 번째도 나쁘지 않죠. 이게 있으니까.
어디 보자. 일단 수입 좀 많이 올려야 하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딱 지를 게 없다는 게 조금 문제인다. 그렇죠. 다른 일단 테러가이 같은 경우에는 뭐 나쁘진 않긴 한데 원본에 대대형 붙어있던 걸 생각하면 생각보다는 좀 쓰레기여가지고 약간 좀 그렇죠.
Madam Cylostra I am here.
부패한 리바이어던 같은 경우에는 얘가 영
Like moi.
근접 스탯이 좋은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또 모션이 많이 좋냐면 그런 것도 아니어서 좀 많이 애매하죠. 그래가지고 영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아니 전체적으로 그냥 괴수들이 전부 좀 별로인 것 같아요. 네크로펙스 콜로서스도 근접 스탯이 낮고 또 대기병은 좋은데 나머지 이게 사격들이 그렇게 잘 들어가는 편은 아니어서 약간 좀 그래요. 좀 전체적으로 괴수들이 약간 애매한 느낌. 그렇죠. 그냥 괴수는 뱀카겠죠. 괴수는 적어도 뱀카는 바로골프라든지 뭐 테러가이 이런 애들 이 두 개가 굉장히 쓸만한데, 바로골프는 가성비, 테러가이는 저거 대대형 상대로 상당히 좋고. 잠깐만, 초자연적인 재생도 필요하고 일단은 저게 당장 필요하진 않으니까 내비두고.
Time to go.
날개 없는 바르게이. <laughs> 좀 비유하면 그렇죠. 모집판도 잠깐만, 사이렌 약간 좀 고용해야겠네 혹시. 좀
I need an audience.
대대형 보너스 붙은 것만 좀 빼면은 많이 비슷하죠. 장갑도 둘 다 낮기도 하고 가격대도 비슷하고 스탯도 약간 많이 비슷하죠. 스탯도 바르게가 근공 38 정도 되고 금방도 24.
뭐 온글로 마찬가지로 근공 30, 38, 근방 24 정도 되니까. 예? 저기요? 아니 왜 이쪽에서 오세요? 흐흐이. 네, 멀티에서도 바르게 쓸 수 있어요. 쓸 수는 있는데 예전에는 많이 쓰였는데 지금은 영 못 써먹죠. 아, 이거 실수해가지고 저거 수전이 됐나? 그렇죠. 좀 장갑이 낮은 애들에게 상당히 괜찮죠. 예전에는 대회에서도 굉장히 잘했었는데 차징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 실수했네. 뭐 한 놈이라도 좀 끌고 갑시다. 어우, 자자자. 아니 근데 왜 이 새끼들이 뭐 이쪽으로 와? 미친. 잠깐만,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군주 피해라도 좀 뺀 건 다행이네. 아, 이놈들이 왜 갑자기 이쪽으로 원정을 오고 난리야. 아우, 씨, 미치겠네 진짜. 가자 같은 놈들. 아우, 머리야. 에헤이. 아니 심지어 저걸 정말 했어? 양심 없네 저 새끼들. 아니 뭐 갑자기 저기서 뭐 갑자기 튀어나와. 뭐야 저게. 뭐 저딴 미친놈들이 다 있어. 에헤이. 아니 돈 새끼 아니야 저거 완전.
Madam
돌았어 완전.
Siron
사이레이는 모집은 못하겠네. 오케이. 이쪽에서 쭉 모집합시다. 얘네 일단 쭉 모집하고 나서 그리고 또 한드란 이쪽으로 쭉 보내고, 오케이. 이쪽에다가 이거까지 지어가지고 이제 다시 또 이걸 저 커버해야겠네. 어이어이. 뭐야 다신가? 에헤이.
My madness is not weakness.
저기요. 아,
What?
왜 저를 그렇게 싫어하시나요? 에헤이. 매트 더 먼디. 이쪽으로 가서 전에 쟤네들 저거 참교육 좀 하고. 어이, 퀸매트 말보실. 이쪽에다가 이거 배치하고, 너는 이쪽, 너는 이쪽, 너는 이쪽, 너는 이쪽, 너는 이쪽으로 가고, 혹시.
아, 자, 갑시다. 얘는 이쪽으로 쭉 보내고 타보시죠 쪽으로. 빵! 오! 야, 진짜 미쳤네. <laughs> 어우야. 아니, 얘는 뭐 딜링 볼 때마다 미쳤어. 오. 아니, 뭔 놈의 딜링이 저거 저렇게 미쳤대. 어우야. 아! 이쪽에서 쭉 써놓고 혹시 Just attack. Remember your vow. Just attack. 아이, 좋아. 빵. 아이고. 에헤이. 너는 이쪽으로 쭉 쏘고 혹시 봐봐 빵. 좋아 좋아 좋아. 네. 시사리. 이쪽으로 쭉 쏘고 혹시 너는 쭉 가고 혹시 어딜 감히 뱀코의 영토에 침입. 잉. 가자 같은 놈들. 얘는 이쪽으로 쭉 쏘고 너는 좀 가고 혹시 일라뱅. 어우야. 야, 진짜 미친다. <laughs> 뭐야 저게. 아니, 이 딜링이 너무 미쳤어. 아. 역시 너는 이쪽으로 쭉 보내고 너는 이쪽으로 가고 너는 이쪽으로 쭉 보내고 혹시 자, 여택 방향 방향 발사. 어딜 도망가시노? 으흐이. 일로와. 양 놀자. 빵 빵. 얘는 이쪽으로 쭉 쏘고 혹시. 아우 좋아. 아주 그냥 딜링이 미쳤어.
얘는 이쪽으로 쭉 보내고, 혹시. 좋아. 아이, 좋아. 그냥 퀸비스 하나가 그냥 캐리하네, 캐리. 야, 씨, 미쳤다. <laughs> 어디 가면 뱅커 영털 심핀. 어디 갔어, 남들. 아이, 좋아. 뱅커가 너무 좋은 것이에요. 하와와. 뱅커가 너무 좋아. 넘가.
Madam Cylostra Direfin.
이쪽에서 이거 올리고 또 이것도 하고 좋아. 나쁘지 않네. 아, 시체 쌓이고. <laughs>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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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모집팔 시체도 잔뜩 쌓이네, 잔뜩 쌓여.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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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싹 다 모집해, 싹 다.
Ah, my
이거는 찍어놨지. 지금 사수가 딱히 그렇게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건 아니니까. 역시 좋아. 나쁘지 않네.
This one in my mirror.
그리고 내 핵 찍어두고 혹시 좋아. 아이, 좋아. 6,000원 정도 되지. 선당 수입이. 악명을 당장 올릴 필요는 없으니까 천천히 내정합시다. 천천히 내정하고 영시 3개만으로도 클리어하겠네. 혹시.
<clears throat> 아이고 로데르님 감사합니다요. 아이고 우리에게 유능한 이런 수입을 주셔서 아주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
Fleet Captain, report. Onward!
겁나게 비싸네.
Time to move. Wait for dusk.
잠깐만, 퀸베스가 한 번 더 모집 가능한가? 잠깐만, 한 번 더 모집이 가능한지 한번 봅시다.
I need an audience.
잠깐만, 안되네. 오케이. 뭐 됐으면 좀 많이 사기적이겠지만.
Madam Cylostra
자, 어우 머리야. 뭐야.
Bargained with gods!
오케이, 좋아. 지금 쟤네하고 싸울 이유는 없으니까 병합하고. 아 머리야. 오케이. 어우 좋아. 전성 강화. 야 잠깐만, 오우 물리장 90%에다. 야 스펙이 미쳤네. <laughs> 야 잠깐만, 너 그냥 해체해야겠다. 아니 얘네 이거 스펙이 너무 좋은데? 어우 야
Of course.
미쳤네. <laughs> 어미. 확실히 좋아져.
들렁스들렁 파괴. 오늘 안에 엔딩도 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돈 일단 좀 많이 모아보죠. 엔딩도 빠르게 볼 수는 있을 것 같으니까. 띠용.
Your time.
헬.
Behold!
아, 잠깐만, 악명이 약간 안 되는구나. 그러면은 악명을 좀 올리기 위해서는 쟤네들을 좀 때려잡아야 한다 이건데. 뭐 지금 스펙으로는 충분히 할 수는 있을 것 같으니까. 천천히 돈이나 모으죠. 천천히. 이것도 지워두고, 기준이.